일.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지켜라. 멍거는 일관된 원칙을 가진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다고 봐. 투자뿐 아니라 직장인도 자신의 가치관과 원칙을 고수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강조해. 이 부지런하고 책임감 있게 행동하라. 멍거는 성실함과 책임감을 가지고 일하는 태도가 직장인에게 필수적이라고 말해. 맡은 일을 철저하게 수행하고 자신의 결정에 대한 책임감을 가질 것을 조언해. 삼 멀리 보고 큰 그림을 그려라. 그는 단기적인 목표보다는 장기적인 목표와 비전을 가지고 일해야 한다고 강조해. 장기적인 목표가 있는 사람만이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고 봐. 사. 기회를 놓치지 마라. 멍거는 중요한 기회를 주저하지 말고 잡으라고 말해. 그는 인생에서 정말 큰 기회는 몇 번 오지 않는다며 직장에서든 개인적인 삶에서든 신속한 결단을 내릴 줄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봐.